할렐루야. 새로운피조물 훈련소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달라스에서 조규송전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금요일 이 시간 라이브 방송 말씀 고백 기도에서는 우리 입술의 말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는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우리의 말에 의해서 형성되는지 이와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고 그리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말과 믿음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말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통제하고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성경 전반에 걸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말씀 고백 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우리의 언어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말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는 거죠. 이 시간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단 이 시간의 훈련을 통해서 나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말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하는 게 바로 이 훈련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뇌과학자들이 밝힌 바에 의하면은 우리 뇌의 그 전체적인 시스템에서 언어를 담당하는 신경계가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그 말하는 것을 신호로 받아서, 명령으로 받아서 다른 모든 신경계에 그 명령을 전달시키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몸에 단백질을 분해하고 우리 몸 전체에 명령을 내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말로 아, 난 너무 피곤하고 아파 라고 말한다면은 뇌에 있어서 언어를 담당하는 중추신경계가 그 신호를 받아들이고 야, 지금 아프다, 피곤하다 라고 몸 전체에 신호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몸 전체가 그 신호를 받고 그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단백질과 호르몬을 우리 온몸에 분해시키고 우리 몸에 그렇게 그 명령을 수행하도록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그 말하는 것이 엄청나게 우리 몸 전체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부정적인 말을 온 마음을 다해 말했을 때, 만약에 누군가 싸우면서 그게 부부 싸움일 수도 있겠고요, 가족 간의 싸움일 수도 있겠고요, 그런 어떤 부정적인 말을 입으로 말하게 되면은 굉장히 말하고 난 이후에 기분이 안 좋아지고 온몸의 느낌까지 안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왜냐면 언어를 그렇게 우리가 언어를 그렇게 표출했을 때 뇌에서 언어 중추 신경계가 그 명령들을 하달하여서 온몸의 다른 신경계가 그것을 지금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어 사용을 조심해야 되고 언어를 바르게 사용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연습해야 되고 성경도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야고보서 3장 말씀을 같이 봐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2절부터 12절까지를 보면은 바로 이미 2000년 전에 성경에서 사도 야고보가 그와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수가 다 많지만 말에 실수가 없고 말을 잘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말을 잘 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사람은 정말 온전한 사람이고 온몸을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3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말들의, 여기서 말은 동물 말을 말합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유를 들고 있는데 이 비유를 지금 우리의 혀, 우리 입의 혀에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하면서 그것을 마치 동물 말에 입에 재갈 물리는 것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타는 시대, 말을 탈 때 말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입에 재갈을 물리고 입에 재갈을 물리는 걸 가지고 말 전체를 제어하고 통제하는 거죠. 마치 그와 같이 우리 입술에 나가는 말들이 그와 같은 우리 인생을, 우리의 전체를 통제하는 역할을 한다는 걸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4절을 보면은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배가 그렇게 큰 파도 속에서 바람이 불고 바다 속에서 있을 때 바로 그 작은 키에 의해서 배가 어디로 갈지 결정되고 움직여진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우리 입술의 말이 마치 그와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동물 말과 그 다음에 배에 있는 키, 그리고 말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을 통해서 말을 컨트롤하고 이 배의 작은 키로서 이 배를 컨트롤하는 것을 비교하면서 우리 입술의 말이 어떻게 우리 몸 전체를 움직이는지, 우리 삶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보면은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이제 혀를 비교하면서 작은 불이 작지만 그 작은 불이 결국은 엄청나게 많은 나무를 태우고 산 전체를 불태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입에서 나가는 말들이, 우리 혀를 통해서 나오는 말들이 우리 인생을 불태울 만큼, 우리 인생 전체를 영향 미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을 보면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래서 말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부정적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혀가 어떻게 우리 몸을, 우리 인생을 안 좋게 우리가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더럽히고 파괴시킨지를 지금 보여주는 거죠. 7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혀를 우리가 바르게 사용하지 않을 때는 길들여지지 않는 혀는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 삶을 결국 파괴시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여러분 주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한번 보면은 혀가 다 길들여지지 않아서 혀에서 저주의 말들을 하고 혀에서 죽음의 말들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혀를 능히 길들인 사람이 없기 때문에 혀가 하는 일이 악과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을 계속 뿜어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9절에 심지어 믿는 자들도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즉 우리가 혀를 잘못 사용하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하지 않고 믿는 자들로서 우리는 이제 혀를 바르게 사용해야 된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1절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돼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악한 것이 가득하기 때문에 악한 것들을 말하게 되고, 마음에 좋은 선한 것이 가득한 사람은 마음에 선한 것이 가득하기 때문에 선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지금 우리 입에 나오는 말들이 가난의 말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실패의 말을 하고 질병의 말을 하고 그리고 보이는 현상에 안 좋은 것들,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을 말하고 있다면은 사실은 그것이 무엇을 보여주냐면 그것이 지금 우리 뱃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이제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 창고에 보이는 현상과 과거의 경험과 실패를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집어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고 그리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 그 모습들을 집어넣어서 그것들이 우리 입에 나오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 중요한 거는 이걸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맺을 수 없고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만약에 내가 내 입으로 질병을 계속 말해왔다면은 질병을 말해왔기 때문에 건강의 열매를 누리기 힘들다는 거죠. 또는 내가 가난의 말들을 계속 해왔다면은 가난의 말들 때문에 풍요함과 부유함을 누리기 힘들다는 거죠. 만약에 계속해서 죄의 말들을 해왔다면은 죄와 실패의 말들을 해왔기 때문에 죄에서 자유케 되고 의의 지배력 안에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반대로 건강과 생명을 계속 말해왔다면은 건강과 생명의 열매를 맺게 돼 있지 사망과 질병과 나약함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말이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잠언 18장 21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는 거죠. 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기 때문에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혀의 열매를 먹는다고 얘기하는데, 죽음의 말들을 사용했다면은 그 죽음의 열매를 맺을 것이고 생명의 말들을 사용했다면은 생명의 말들을 먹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설계하고 디자인한다는 거죠. 우리 삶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바로 우리 입술의 말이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동물 말을 그 재갈 물려서 컨트롤하고 그 배가 작은 키를 통해서 컨트롤 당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의 인생과 미래도 우리가 하는 말들을 통해서 컨트롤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부정적인 것을 말하지 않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더 이걸 능동적으로 바꿔서 우리가 생명과 축복과 형통과 승리와 성공과 그 다음에 영광스러운 말들을 말함으로써 우리 인생을 더 아름답고 위대하게 꾸며나갈 수가 있겠죠. 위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를 완전히 그렇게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말하고 그것만 마음에 가득하도록 하게 한다면은 삶은 영적이기 때문에 결국은 영적인 세계에서 그렇게 우리가 셋업을 하면은 반드시 물리적인 세계에서 영적 세계에서 셋업해 놓은 그 결과가 나타나고 열매 맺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8절에서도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예, 무엇을 말하냐는 거죠. 어떻게나 증상이나 산에 대하여 말하는 게 아니라 바로 산이 옮겨질 것을 말하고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의 중요성의 내용을 나눴는데 그런 개념에서 저희가 꼭 이 시간에 함께 입을 사용해서 마음속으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입을 사용해서 말하는 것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우리 눈 감고 함께 같이 저를 따라서 입술을 사용해서 우리가 생명의 열매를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기 때문에 나는 생명을 말함으로써 생명의 열매를 먹을 것입니다. 나는 생명을 선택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스러운 승리를 선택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제공해 주신 유업들을 선택하고 말합니다. 나는 눈으로 보이는 것, 느껴지는 것을 말하지 않고 오직 믿음의 말만 말합니다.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마음에 있고 내 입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업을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공과 승리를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공하며 형통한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이며 정복자보다 더 나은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왕과 제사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나는 왕으로서 생명 안에서 통치합니다. 나는 다스리는 왕입니다. 나는 환경과 상황을 믿음으로 다스리고 나의 삶을 믿음으로 다스립니다. 나는 나의 인생이 영광스럽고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나는 그분의 영광과 덕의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 안에 이미 넣어주셨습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은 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췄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급의 원천이시며 나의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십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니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생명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삶의 압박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힘 주시기 때문에 나는 삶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고 승리자로 기능합니다. 나는 승리자로 기능합니다.
나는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과 외부의 압박으로부터 자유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나의 인생을 바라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이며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앞으로 위로만 올라갑니다. 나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만 갑니다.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그분의 지혜로 충만합니다. 나는 그분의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그분의 힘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날이 갈수록 발전하며 영광스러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삶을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봅니다. 요셉이 형통한 자였던 것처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뛰어나고 탁월하며 형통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믿음으로 책임지고 환경과 상황을 탓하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실패와 가난의 말들을 입 밖에도 꺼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공급자가 되셨으며 나는 모든 것에서 언제나 넉넉하며 넘치게 공급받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의 방패이시며 나의 상급이십니다. 나는 파괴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나를 패배시킬 수 없습니다.
나는 승리 가운데 걸으며 모든 환경과 상황을 다스리고 사랑 안에서 승리하고 이깁니다. 나는 어떤 외부의 압박에 의해서도 굴복하기를 거절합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외부의 압박은 나를 짓누르지 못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환경과 상황을 바꾸고 승리를 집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세력을 얻고 있습니다. 내 몸은 건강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치유를 얻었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내 몸은 건강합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내 몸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건강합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내 몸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내 몸의 세포와 혈액과 모든 신경조직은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건강하며 독수리처럼 새 힘을 얻습니다. 나의 속사람은 매일매일 새로워집니다.
나의 속사람은 매일매일 새로워지고 강건해집니다. 썩을 것이 바로 이 생명에 삼켜지고 있습니다. 난 하나님의 생명의 충만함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난 아프기를 거절하고 패배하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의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그분의 지혜 가운데 걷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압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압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혜가 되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는 생명을 말함으로써 생명과 축복을 선택합니다. 나는 생명의 말만 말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말하는 생명의 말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리하고 성공하며 형통하고 번성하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시킵니다. 나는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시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함께 우리가 말의 중요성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함께 보고 짧게 우리가 같이 말씀을 고백하면서 훈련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응용해서 우리의 언어로 우리 인생에 이렇게 우리가 풀어놓을 수 있겠고, 그렇게 계속해서 언어를 잘 사용하셔서 삶이 변화되는 것을 지켜보시면은 삶이 놀랍게 바뀌어가는 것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함께 말씀 고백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은 좋은 밤 되시고, 또 하루 아침을 시작하신 분들은 또 생명의 말을 계속 풀어놓으면서 복된 하루 보내시고 승리한 하루 보내시고, 그리고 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